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전교육학입니다. 이번 시간은 2013학년도 교육학 객관식 기출문제 14번 문항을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4번 문제의 핵심 포인트는 교육평가 부분에서 실험의 내적 타당도, 이 부분에 대한 개념을 가지고 있냐 가지고 있지 않냐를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박 교사는 창의성 교육 프로그램의 효과를 알아보는 실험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창의성 교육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나서 이 과연 창의성 교육 프로그램이 효과를 가지고 있는지 없는지를 검증해 본 거예요. 그럼 박 교사는. 그럼 박 교사가 검증했을 때 창의성 교육 프로그램 효과가 있다 이렇게 검증할 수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 볼게요. 뭐 A라고 하는 학생이 이제 B라고 하는 그 프로그램을 이수해서 A-로 변했어요. 근데 이 A 때는 창의성 검사 70점이었는데 A- 즉 80점을 받은 거예요. 그러면 이 박 교사는 이러한 과정을 보고 그 프로그램을 이수하기 전보다 이수하고 나서 창의성 점수가 올랐으니까 이 창의성 교육 프로그램은 효과가 있다, 이렇게 실험을 마친 거예요. 그래서 B라고 하는 창의성 교육 프로그램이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를 실험 과정을 거쳤고, 박 교사는 예를 든 겁니다. A가 70에서 80으로 올랐기 때문에 이 B라고 하는 프로그램은 효과가 있는 창의성 교육 프로그램이다 라고 판단을 내린 게 실험 결과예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해석해 봐야 될 건, 주의 깊게 봐야 될 건 뭐냐면, 과연 박 교사가 이 실험 결과를 낸 것을 우리가 믿을 수 있냐 없냐, 그걸 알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A라고 하는 학생이 물론 B를 이수하고 난 전후로 해서 창의성 시험 봤을 때 성적이 올랐어요. 근데 이 과정에서 우리가 박 교사가 과연 B 외에 어떤 외적인 요인들을 잘 통제하고 있냐 없냐, 이 부분들을 그 실험 과정에서 잘 통제하고 있었는지 없었는지를 잘 살펴봐야 된다는 거죠. 만약에 A 학생이 B 때문이 아니라 C 때문에 이 창의성이 올랐는데 박 교사는 이 실험에서 이 부분을 찾아내지 못한 거예요. 그러면 과연 이 실험 과정을 믿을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믿을 수 없는 거겠죠. 그러면 내적 타당성이 떨어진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실험들은 다 믿을 수 있는 건 아니다. 믿을 수 있는지 없는지는 그 과정에서 영향을 미치는 다양한 요인들을 잘 통제했는지 안 했는지, 그것을 잘 보고 통제했다면 그 시험은 믿을 수 있다. 실험 과정은 이렇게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내적 타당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걸 어려운 말로 어떻게 표현하냐면, 이 얻게 되는 결과를 이제 종속 변수라고 그러죠. 우리 이 종속 변수라고 하는 것이 독립 변수에 의해서 나타낸 결과인지 아니면 다른 조건에 의해서 이 변수가 나타나게 됐는지 그걸 판별하는 기준이 바로 내적 타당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 독립변수 이외에 다른 조건들, 이거를 가외 변인이라고 합니다. 가외 변인. 가외 변인에 의해서 이 종속 변수의 결과가 나타났다면 이 실험 과정은 내적 타당성이 높다고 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독립 변수에 의해서 종속 변수의 결과가 나타나야지만, 그래야지만 이 실험의 내적 타당성이 높다고 할 수 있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 실험을 할 때는 이런 가외 변인적 요소들을 충분히 통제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게 있어요. 똑같이 여기 보셨던 것처럼 학생들의 인지적 변화가 나타났다. 이 실험을 우리 결과를 도출한 거예요. 그러면 이때 과연 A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써서 학생들의 인지적 변화를 이끌어냈다. 그 실험 결과가 내적 타당성이 높으려면 그 다른 요소들에 의해서 이 인지적 변화가 나타나지 않았다는 걸 증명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수업 때문이 아니라 다른 어떤 요인에 의해서 학생들의 인지적 수준이 변화했다면 이 내적 타당성이 높다고 볼 수 없겠죠. 학생이 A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이수한 거 말고 알고 보니까 그 학생은 뭐 다른 외적으로 뭐 예를 들면 다른 학원에 다녔다든지 아니면 성숙했다든지 이런 요인 때문에 성적이 올랐던 거예요. 그러면 이 프로그램을 받았기 때문에 성적이 올랐다고 하는 이 실험 결과는 믿을 수 없겠죠. 이제 그런 것들을 잘 통제, 근데 다 통제한 거예요. 그 아이는 외적인 어떤 학원 프로그램도 받지 않았고, 예를 들면 또 그 아이는 또 성숙한 것도 아니라는 걸 증명해냈고, 인지적 발달 수준이 거의 똑같다는 걸 증명해냈고, 모든 걸 다 증명해냈어요. 따라서 이렇게 변한 이유는 무조건 이 B 프로그램을 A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시행했기 때문에 이렇게 변화가 일어난 거다. 그렇게 증명해내줘야지만 이 실험 결과가 내적 타당성이 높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코로나19의 치료제도 마찬가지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요즘 코로나19가 많이 이야기가 나오는데 과연 어떤 치료제가 과연 그게 효과가 있었냐 없었냐, 어떤 치료제를 먹고 바이러스 수가 감소했어요. 그러면 그 실험 결과를 이제 발표를 해야 되는데 과연 그 실험 결과를 믿을 수 있냐 없냐. 근데 이 부분을 따지고 봐야 돼요. 만약에 코로나 이 치료제를 먹어서 바이러스 수가 감소한 건지 아니면 플라시보 효과로 인해서 그 검사를 받는 대상자들이 자기가 약을 먹고 있다, 좋은 약을 먹고 있다는 그런 믿음감, 나는 나을 수 있다는 어떠한 믿음 때문에 바이러스 수가 감소했는지 아닌지를 구별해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다 구별해내고 그 코로나 바이러스의 어떤 바이러스 수치가 낮아지는데 미칠 수 있는 영향들을 다 사전에 조사를 하고, 그리고 그 변인들을 적절히 통제했을 때 이 치료제만 썼을 때 딱 일어나는 바이러스 감소수를 정확히 분석해낸다면 그 실험은 내적 타당도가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적 타당도를 지키는 게 쉬운 건 아닙니다. 이 내적 타당도를 저해하는 무수히 많은 요인들이 있어요. 검사, 탈락, 선발, 도구화 이 네 가지 전부 다 내적 타당도를 저해하는 요인들이 맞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실험 과정, 박 교사가 했던 이 실험 과정 안에서 이 네 개 중에서 몇 가지의 타당도 저해 요인이 등장하냐, 그거를 한번 살펴봐라 이겁니다. 뭐 예를 들면 그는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기를 원하는 학생 중 선착순 30명을 실험 집단으로 해서 참여 여부를 밝히지 않는 학생 중 30명을 편의 표집으로 하여 통제 집단을 구성했다. 그리고 박 교사는 두 집단 모두에게 사전검사를 실시한 후 실험 집단만 대상으로 프로그램을 3개월만 적용하였다. 그러니까 비교 집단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프로그램에 참여하기를 원하는 학생 30명, 참여 여부를 밝히지 않은 학생 30명을 임의로 표집을 해서 이제 비교를 하는 거예요. 집단 두 개를 30명 딱 만들어 놓고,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한다? 이제 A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쓰는 거예요. 프로그램을 써서 어떻게 변하는지 이제 보는 거죠. 두 집단 모두에게 사전 검사를 실시한 후 시험 집단을 대상으로 프로그램을 3개월간 적용하고, 사전 검사가 너무 낮으면 너무 낮은 것으로 판단되었으므로 박 교사는 사전 검사에서 정답률이 20% 미만의 문항들을 제외한 나머지 문항들로 사후 검사를 실시했다. 그리고 사후 검사에서 실험 집단 30명과 통제 집단 30명의 평균 차이는 1% 위 수준에서 통계적으로 유의하였다. 이 과정 안에서 어떠한 것들이 이제 내적 타당도 저해 요인이 있냐, 이거를 밝혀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이거를 분석해내기 이전에 여러분들 이거에 대한 개념이 먼저 있어야 되겠죠. 이 개념들을 먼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이 안에서 어떻게 드러나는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각각 개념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검사 효과는 뭐냐면 두 번 이상의 검사를 실시한 연구들에서 나타나는 현상으로 독립변수의 투입 여부와 관계없이 사전검사의 경험 자체가 사후검사에 실시되는 검사 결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이다. 그래서 특정 프로그램 효과를 알아보기 위해 동일한 검사를 두 번 실시하였을 경우 피험자들의 검사에 대한 기억 혹은 연습으로 인하여 두 번째 검사 점수가 첫 번째 검사에 비해 높아질 수 있으므로 순수한 프로그램 효과를 검증하기가 쉽지 않다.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똑같은 검사를 할 때 나타나는 효과가 검사 효과라는 거예요. 그래서 B라고 하는 그 프로그램을 쓰고 이 A라고 하는 학습자가 이제 A-로 이렇게 변한 거죠. 70점에서 90점으로 변했는데 이때 70점인지 90점인지 똑같은 시험지를 해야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다른 시험지를 해버리면 또 거기서 발생하는 문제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똑같은 시험지를 바탕으로 B에게 이제 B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난 이후에 똑같은 시험지를 바탕으로 창의성을 측정하는 걸 이제 시험을 보는 거예요. 근데 A는 이미 이 A 시험지를 사전에 풀어봤잖아요. 그러니까 좀 더 익숙한 거예요. 정답은 몰라요. 그냥 맞았는지 틀렸는지 안 가르쳐줬기 때문에 이 학생은 이 창의성 프로그램에 대한 정답은 모르지만 그래도 어디서 한번 본 듯한 느낌이 들잖아요. 친숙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친숙함으로 인해서 성적이 오른 그 원인은 우리가 배제시켜줘야 된다는 거죠. 나중에 성적이 올랐을 때 그러니까 익숙함에서 올 수 있는 어떠한 성적 향상 정도, 이 부분을 잘 통제하고 그 부분은 빼줘야지 정확히 B 프로그램을 이수해서 성적이 올랐다는 걸 우리가 증명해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내적 타당도가 저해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은 검사를 두 번 실시했을 때 발생하는 그 친숙도에 의해서 받게 되는 영향, 그 영향을 통제하지 못했다면 그건 내적 타당도가 저해되는 요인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내려야 됩니다. 네, 그 다음 탈락은 뭐냐면 실험 연구 중에서 자주 나타나는 문제들입니다. 우리가 실험 과정에서 뭐 예를 들면 30명씩 이렇게 보통 두 개의 집단으로 운영을 하거든요. 하나는 실험을 대상을 하는 집단들이라고 볼 수 있고 하나는 통제 집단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통제 집단은 뭐냐면 실험을 받지 않는 다른 집단들을 이제 비교를 해야 되니까 예를 들면 A라고 하는 교육 프로그램을 받은 집단, 그 다음에 A라고 하는 교육 프로그램을 받지 않은 집단. 그래서 똑같은 검사를 했을 때 그 이제 어떤 결과를 나타나냐. 그래서 받은 집단은 이렇게 성적이 변화했고 받지 않은 A 교육 프로그램을 받지 않은 집단은 이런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이런 효과가 있다. 그래서 항상 실험을 할 거면 이 실험군과 대조되는 통제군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통제군과 비교를 해보면서 내적 타당도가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하는 거죠. 근데 어쨌든 이 과정 안에서 우리가 뭐 많은 인원을 데리고 이제 실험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모든 30명이 그대로 과연 유지될 수 있냐 없냐 이런 문제들도 있어요. 탈락은 실험 연구에서 자주 나타나는 문제로 실험 대상자들이 어떠한 이유에서든지 실험 도중에 실험을 끝까지 참여하지 않고 도중에 바뀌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동일한 실험 대상을 실험하지 않아서 타당도가 저해될 수 있어요. 무슨 문제가 발생해서 뭔가 뭐 갑자기 뭐 아프다든지 아니면 어떤 핵심적인 문제가 발생해서 이 피험자 집단들이 이제 바뀌게 되는 문제가 있는데 그 과정에서 나타나는 문제를 탈락이라고 하는 거죠. 잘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이거는 두 번 이상의 검사를 실시하게 됨으로써 나타나는 문제, 동일한 검사를 실시하는 거 검사 효과는. 탈락은 이제 피시험자가 바뀌는 경우. 선발은 뭐냐면 이 통제 집단과 피시험 집단의 어떤 선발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예를 들면 여기 나와 있는 예시가 뭐냐면 이겁니다. 휴대폰이 만약에 학생들의 성적에 미치는 영향을 우리가 탐구해보는 실험을 하고 싶어요. 자, 보세요. 휴대폰 사용이 학생들에게 미치는 영향. 그래서 30명을 뽑았는데 이 A 학생들은 휴대폰을 너무 좋아하는 애들이에요. 휴대폰 게임을 좋아하는 아이들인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리고 또 30명의 집단을 통제 집단으로 만들어내야겠죠? 그럼 통제 집단을 뽑을 텐데, 그러면 이 통제 집단도 마찬가지로 이 30명도 휴대폰 게임을 좋아하는 애들로 30명 모아야겠죠. 상식적으로 맞죠? 왜냐면 똑같이 유지를 시켜야 되잖아요. 휴대폰 게임을 좋아하는 학생들로 통제 집단을 만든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시험을 치는 거예요. 어떻게? A는 휴대폰 게임을 좋아하지만 그 시험 치는 시험 기간 동안 한 달 동안 휴대폰 사용을 못하게 했고, 그 다음에 B는 좋아하는 애들로 구성되어 있지만 휴대폰을 계속 사용할 수 있도록 했어요. 그 다음에 시험 결과 나타났을 때 과연 휴대폰 게임을 하기는 좋아했지만 하지 못하도록 하는 그 집단에서는 성적 변화가 어땠는지, 그리고 B 집단은 마찬가지로 휴대폰 게임을 하는 걸 좋아하는 학생들이었는데 그 아이들은 그냥 그대로 놔뒀어요. 그냥 휴대폰 하도록. 그래서 그 두 개를 비교해서 휴대폰을 사용하지 않는 게 성적에 미친 영향을 탐구했을 때는 어느 정도 타당성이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근데 휴대폰이 미친 영향을 탐구하고 싶으면서 실험 집단은 휴대폰을 사용하길 원하는 집단으로 해놓고, 만약에 통제 집단은 휴대폰 사용 안 해도 되는 애들로 뽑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휴대폰이 굳이 나한테는 필요가 없다, 그렇게 내가 하고 싶은 애들은 아니다, 이런 아이들을 대상으로 통제 집단 30명을 뽑아버리면 이 두 개 비교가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되죠. 그래서 통제 집단은 항상 실험 집단과 거의 똑같은 상태의 사람들을 다 뽑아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이 선발의 가장 핵심 큰 포인트예요. 그래서 실험 집단과 통제 집단이 다른 속성을 가지게 되면 내적 타당도가 떨어진다. 실험 집단과 통제 집단은 어떠한 면에서든 거의 동일하게 유지해야 된다. 남성이면, 실험 집단이 남성이면 그 통제 집단도 남성으로 구성을 해야지 갑자기 여성으로 구성을 한다 그러면 안 되겠죠. 실험 집단이 20대 남성이면 통제 집단도 마찬가지로 20대 남성이어야 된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실험 집단과 통제 집단의 속성, 가지고 있는 속성이 거의 유사할 때 이 실험이 내적 타당도가 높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마지막 도구화는 뭐냐면 시험 그 효과가 동일한 검사를 실시했을 경우에 나타나는 이 시험 효과가 동일한 검사를 실시했을 때 나타나는 문제라면 검사 도구 효과는 사전과 사후 검사가 다른 도구로 실시했을 때 발생하는 문제를 의미한다. 검사 효과를 줄이기 위해 사전과 사후 검사를 다른 종류로 선택했다면 사전과 사후 결과에서 그 차이가 나타난다. 그것이 검사 도구 차이가 아닌지 아니면 그 프로그램 효과 때문인지 구분하기 쉽지 않다. 그러니까 시험지가 바뀌게 되면 그 시험지가 바뀌게 돼서 바뀔 수 있잖아요. 이제 검사 효과를 줄이기 위해서 시험, 아까 말했잖아요. 동일한 검사를 치르게 되면 어떤 문제가 있을 수 있죠? 동일한 검사를 치르게 되면 우리가 익숙해지고 거기에 대해서 뭐라 해야 되죠? 뭔가 연습의 기회가 되니까 그 검사 효과를 줄이고 싶어서 아예 다른 시험지를 들고 들어왔어요. 근데 이것도 다른 시험지를 들고 들어와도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도구화라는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왜? 이게 시험지가 달라져서 이게 점수가 달라진 건지 아니면 프로그램이 달라져서 점수가 달라진 건지 모른다는 거죠. 이렇게 내적 타당도를 저해한 그 영향, 저해한 요인들이 많아요. 이런 것들을 다 정확히 다 통제해주고 똑같이 해줄 수는 없겠지만 최대한 이런 요인들을 최소화시켜 나가자는 거죠. 이것 이외에도 뭐 우연적 사건, 성숙, 회귀효과, 뭐 탈락, 아까 이런 것들이 다 있어요. 이 부분들은 제 강의를 보면 교육평가에 다 실려 있으니까 다루진 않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중요한 거는 중요한 거는 이러한 요소들을 이제 새롭게 알고 계시면 좋겠고, 왜냐면 제가 강의에서 이거 부분들이 이제 빠졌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럼 이러한 부분들이 여기서 나타나는지 안 나타나는지 한번 보자는 거죠. 제 말은. 보면 프로그램에 참여하기를 원하는 학생 중 선착순 30명을 실험 집단으로 꾸몄다. 그리고 참여 여부를 밝히지 않은 학생 30명을 편의 포집했다. 여기서부터 잘못됐죠. 선발 잘못됐죠. 왜? 아니, 실험하기를 원한 그 실험 집단을 그 프로그램에 참여하기를 원하는 집단 30명을 했으면 그 통제 집단도 프로그램에 참여하기를 원하는 30명을 뽑아야지, 그냥 참여 여부를 밝히지 않았다고 하는 건 이 프로그램을 하기를 원할 수도 있고 원하지 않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비교, 이 동기 부분에서 달라지기 때문에 이 실험 결과의 이게 믿을 신빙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타당도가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표집부터 잘못됐다. 그래서 이 부분 잘못됐다는 거, 선발 잘못됐다. 여러분들이 딱 숙지하셔야 되고, 그 다음 박 교사는 두 집단 모두에게 사전검사를 실시했다. 무조건 실시해야겠죠. 실시한 후 시험 집단만 대상으로 프로그램을 3개월간 적용해왔다. 그렇겠죠. 시험 집단은 프로그램 3개월 적용한 다음에 똑같이 이제 시험을 보겠죠. 근데 똑같은 시험지로 볼지 다른 시험지로 볼지는 모르는 겁니다. 어쨌든 시험지를 보고 나서 과연 그 창의성이라고 하는 게 올랐는지 안 올랐는지 보는 거고, 마찬가지로 다른 통제 집단도 프로그램을 하지 않고 시험을 봤을 때 과연 올랐나 안 올랐나 그걸 판단해낸다는 거죠. 그래서 두 집단을 비교해서 이 프로그램이 미친 영향을 우리가 분석해낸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사전검사 점수가 너무 낮아가지고 박 교사는 사전검사에서 정답률 20%인 문항을 제외시켰어요. 왜냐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너무 이제 사전 점수가 낮아서 어려운 문제를 뺀 거죠. 그리고 사후검사를 실시했다. 그리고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근데 탈락은 있었어요, 없었어요? 이 과정에서 탈락은 연구자들이 바뀌어야 되는, 그러니까 피실험자들이 바뀌어야 되잖아요. 그 있어요, 없어요? 없었죠. 그럼 니은 탈락은 없는 겁니다. 탈락은 없으니까 일단 3개 빠지고, 그러면 도구화가 있냐 없냐? 도구화는 시험 문제가 달라졌냐 안 달라졌냐를 판단하는 거예요. 조금이라도 달라졌으면 그거는 도구화에 대한 오차가 존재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보면 똑같은 문제이긴 하지만 어떻게 했습니까? 뭐랬습니까? 정답률이 20% 미만인 문항들을 제외한 나머지 문항으로 사후검사를 실시했다 그랬죠. 그럼 이거는 검사 시험 점수가 똑같은 것도 있고 달라진 것도 있기 때문에 도구와의 어떤 오차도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내적 타당도를 저해한 요인으로 검사, 그 다음에 테스팅 효과, 그 다음에 selection 선발 효과, 그 다음에 여기 instrumentation에서 도구화 효과, 이 세 가지 효과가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됩니다. 똑같은 시험을 검사로 했다면 그냥 검사와 선발 효과만 있을 테지만, 아니면 아예 그냥 다른 시험지를 썼다고 했다면 선발과 도구화 이거 효과만 있겠죠. 하지만 여기서는 똑같은 문항을 쓰면서도 나머지 문항을 변화시켰기 때문에 검사 효과, 도구 효과 모두 존재한다 볼 수 있습니다. 내적 타당도를 조회하는 요건으로. 그래서 답은 세 가지, 이 세 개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분석해낼 수 있겠죠. 그래서 14번을 통해서 이렇게 이제 문항을 분석해보고 15번은 이제 간해 수업 사태가 나왔죠. 그래서 간해도 아직 시험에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 한번 그 다음 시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